오늘은 새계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 예, 얼굴이 이렇게 빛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원래 추석 연휴가 지나면 몸이 약간 불어야죠. 예, 예, 저도 이렇게 얼굴이 땡글땡글해진 것 같아서 화면을 보니까 조금 이렇게 동글동글하네요. 예, 예. 뭐 이렇게 추석 연휴 때 좀 잘 먹고 좀 쉬시고, 뭐 코로나로 인해 좀 힘들 때 가족들 얼굴 보고 그러면 좀 힘도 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또 오늘 이 귀경길도 잘 무사히 돌아오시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자, 오늘 이 새계명이라는 말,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 자, 요한일서의 우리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명을 지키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요, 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을 잠깐 볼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러죠. 계명을 지키면 저를 아는 줄로 알지만, 사 절 말씀 보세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명을 지키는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인지 진리를 아는 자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참 무겁죠. 벌써 시작부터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근데 요한일서는 이렇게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가짜인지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분법적으로 나눈다고 그러죠. 이것 아니면 저것, 진짜 아니면 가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먼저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기록한 목적이 있어요. 요한일서를 기록한 목적이 있는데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글을 쓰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함이고, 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를 넘어서 우리 위에 계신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귀는 것이 이 요한일서를 기록하는 목적이에요. 이 사귀다는 단어는 아마 뭐 이렇게 성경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단어죠. 코이노니아라는 단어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교제라는 단어입니다. 함께 교제하고 교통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기 위해서, 또 우리 서로의 교제가 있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이 요한일서가 필요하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말씀은 그 당시 요한의 공동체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에도 당연히 필요한 말씀이겠죠. 우리의 사귐, 우리의 교제는 아버지와 그 아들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좀 있어요. 무슨 문제냐면 아버지와 그 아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요한일서에 말씀하고 있었지만은 아버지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아버지는 어두움이 전혀 없으신 거룩하신 분인데 그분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그의 백성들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함께 거룩하고, 그죠? 죄가 없어야 하겠죠. 함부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과 형편을 볼 때 지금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만한 자격과 여건이 되신다고 판단이 되십니까? 지금 내 마음속에 어떠십니까? 예, 마스크를 쓰셔서 제가 얼굴을 읽을 수가 없는데, 네. 뭐 이렇게 겸연쩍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과연 내가 교제할 자격이 있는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는데, 사실 우리에게는 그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서 자격이 주어졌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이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자, 이 절도 함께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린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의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대언자라는 단어는 우리가 좀 많이 들어봤을 만한 파라클레토스, 그러니까 중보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이건 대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절 말씀을 좀 자세히 한번 보시면요. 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는 약간 좀 다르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보통 어 뭐 구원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말씀을 배우죠. 이게 틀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것인데 요한일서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다른 관점인가? 자, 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로 죄를 범치 않게 하기 위해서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수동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내 죄가 용서받고 그 다음에 내가 그걸 믿으면 구원받는 이 정도의 어떤 수동적인 믿음을 배워왔다면 요한일서는 좀 더 능동적으로 얘기를 하죠. 그것을 넘어서서 너희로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썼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렇게 해서 등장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잊으, 잊으, 잊으셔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우리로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십자가가 섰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그 당시에 있었던, 요한 사도의 당시에 있었던 영지주의자들 때문에 그래요. 영지주의가 이 이론이 굉장히 광범위해서 하나로 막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저도 어려운데 이들이 이제 특, 특별히 추구하는 그 내용이 있다면 무엇이냐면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적인 것은 악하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인 선한 것이 이 물질 세계에 갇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물질 세계에서 탈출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영적인 지식, 그들은 뭐 신적인 지식, 이것을 깨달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걸 깨닫게 되면 나는 이제 육의 세계에서 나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육의 세계에서 나와서 이제는 나는 육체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 먼 옛날 헬라 철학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오늘날에도 이렇게 가르치는 이단들이 있어요. 여러분 신천지를 보세요. 신천지가 어떻게 가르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지식, 이 비밀은 보혜사 이만희만이 깨달을 수 있다. 보혜사도 아니에요. 제가 보혜사라고 붙인 건 진짜 보혜사가 아니기 때문에 붙인 겁니다. 어쨌든 이만희만이 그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영적인 지식을 풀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뭐 예수님의 비유라든지 요한계시록이다, 요한계시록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 보혜사만, 그러니까 그, 그 이만희만 풀 수 있다고 가르치는 거죠. 굉장히 교만한 일이죠. 그걸 깨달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영지주의에서 온 사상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구원파 아시죠? 구원파들 보면 구원파도 비슷한 얘기를 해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구원파를 보면 이 구원을 세 가지로 막 나눠요. 영의 구원, 혼의 구원, 육의 구원 막 이렇게 나눠버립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이후에는 육신이 죄, 죄를 짓는 것은 더 이상 죄가 아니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사함의 비밀을 깨달으면 너희는 이제 죄와 관계없는 사람으로 살았다. 더 이상 회개 같은 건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산단 말이에요. 그게 다 어디서 온 거냐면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구원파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이거예요. 죄를 범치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구원파는 내가 몇 날 몇 시에 그 구원의 지식을 깨달았느냐, 영지주의 아닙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구원파들은. 내가 언제 구원을 받았는지 그 날과 그 시를 깨닫는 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영지주의의 그런 일반적인 사상이었습니다. 그런 자들 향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너희의 육체의 방종을 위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다 라고 오늘 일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이런 관점을 가지게 되면요, 성경적으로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큰 문제가 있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육체로 오셨잖아요. 영지주의, 영지주의자들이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하죠. 육체는 악한 것인데 당연히 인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한일서 사 장을 보시면요, 그들을 가리켜서 적 그리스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스크린을 보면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스크린 찾아왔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육체 가운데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자들, 부인하는 자들이 누구예요? 영지주의자들을 곧 그들은 적그리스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것이 곧 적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장을 하는 자들에게 오늘 일 절과 같이 십자가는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알아왔던 그런 관점을 넘어서 우리가 조금 더 하나의 관점을 추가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지만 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십자가를 기억할 때 어때요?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십자가가 세워졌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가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 해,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에 이 죄를 범치 않는다고 하니까 이 죄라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헬라어 단, 헬라어 단어, 단어에 있던 죄라는 단어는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건 과녁을 벗어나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과녁을 벗어나는 것을 죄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그 중심에 하나님을 벗어나면 죄가 된다라는 말씀이죠. 근데 이렇게 하나님을 벗어나서 인간들이 추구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벗어난, 죄를 범한 인간들이 가장 추구하는 것들이 뭐예요?
인간들이 사랑하는 것들, 요한일서 이 장에 기록을 하고 있죠. 자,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말씀은 너무나도 정확한 것 같아요. 하나님을 벗어나면 우리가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곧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정욕이죠. 자기 욕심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 정욕의 자리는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정욕을 누구도 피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을 보면 충분히 증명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다 무엇을 추구하면서 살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다 자기 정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것들을 사랑치 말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 하나님을 쫓아온 것이 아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하나님에게서 그 과녁이 빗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그 중심이 빗나간 우리의 일상들, 그것을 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 죄에서 벗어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의 정욕을 따라가지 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그 십자가를 기억할 때 나를 죽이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게 만드는 것, 그 죄를 범치 않기 위해 세워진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삼, 사 절을 보세요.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아까 바, 보셨지만은 계명을 지키는 자가 그리스도를 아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삼 절에. 그래서 계명을 지킨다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까 서두에 얘기했듯이 계명을 지키고 안 지키고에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 그랬죠. 그때 이제 계명을 지킨다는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어떻게 너무 무겁게 작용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가벼워요, 마음이? 그렇지 않죠. 예. 무겁죠. 내 생활에 정말 계명을 지키고 있는가? 그럼 이 계명이 무엇인지 좀 우리가 이 시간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계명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절을 보시면요. 계명을 지킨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계명을 지킨다는 말하고 동의어가 나왔어요. 오 절에. 뭐예요? 말씀을 지키는 자라고 얘기하죠. 말씀을 지키면 어떻게 된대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안에서 온전하게 된대요. 그러면 계명을 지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작용이 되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완전하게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안에 담는 것을 계명을 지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랑을 안에 담는 것. 자, 여러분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요, 계명에 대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계명을 지킨다는 건 뭐예요? 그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우리가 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지금 일어나지 않고, 않고 있다라고 하면 뭐예요? 뭐가 없다는 거예요, 내 안에? 진리가 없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닐지 모른다는, 예, 그런 좀 부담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계명의 문제, 계명을 지키는 문제, 함께 사랑하는 문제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계명이라는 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때 이 신약에 와서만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보시겠습니다. 칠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에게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라고 되어 있죠. 계명은 말씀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원래 예전부터 주어졌다. 옛 것은 뭐겠습니까? 구약을 얘기하겠죠. 하나님은 구약의 율법을 주시면서부터 무엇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사랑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사랑을. 자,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부터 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거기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육 절이요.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신명기 육 장 전에가 몇 장입니까? 오 장이죠. 예, 어려운 질문 안 합니다. 예, 오 장입니다. 오 장에는 뭐가 적혀 있냐면은 십계명이 적혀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율법이 적혀 있죠. 이 율법을 다 백성들에게 다시 모세가 말씀한 다음에 설교를 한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육 절에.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명을 우리가 너무 형식주의, 뭐 이렇게 율법주의적으로 지키면은 무거운 것이지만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 이웃의 그 물건을 탐내지 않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사랑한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 이웃을 사랑한다는 얘기예요. 그 옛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옛 계명이 무엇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완성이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완전하게 완성이 된 거예요. 거짓이 없는 그 진리로 우리에게 죄사함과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또 앞으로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세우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여러분 이 옛부터 있었던 그 사랑의 완성품인 것입니다. 그래서 옛 계명, 뭐 지금 칠 절 말씀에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원래 옛 계명이었다라는 거예요. 옛 계명이었지만 다시 새 계명으로 쓰겠다라고 팔 절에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한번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성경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 쉽게 아멘 하시는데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저도 집에서 많이 생각을 한 문제입니다. 근데 성경 말씀 오늘 아까 신명기 말씀 보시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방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라고 말씀하셨죠. 새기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새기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랑의 말씀이 우리 안에 왔는데 우리 보지는 못했어요, 여러분들. 눈으로 보진 못했지만 그 말씀을 믿고 사랑하는 것, 마음에 새기는 것, 그것을 묵상하는 것, 기억하는 것, 이것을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수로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말씀 보세요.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번 우리가 함께 좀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까 삼, 사 절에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 진리를 아는 자인지 아닌지가 기준이 되는 거였죠. 근데 그 기준이 이제 더 확장됐어요. 뭐예요? 구 절에서 십일 절은 무엇을 통하여 빛과 어둠이 나눠지고 있습니까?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여러분 빛과 어둠이 나눠지는 거예요. 여기 그의 형제는 무엇입니까? 헬라어 원문을 보니까요, 그의 형제라고 번역한 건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고 자기 형제가 오히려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자. 그럼 여기 이 자기 형제는 우리의 어떤 골육을 얘기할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얘기할까요? 이 형제에 대해서 여러분 요한일서 삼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스크린 보시면서 시작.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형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십사 절 말씀 보시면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얘기해요. 십오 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육 절은 뭐라고 그래요? 그가. 그가는 누구예요? 그 형제가예요. 그 형제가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대요? 목숨을 버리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자, 이 사랑은 그 자기 형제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형제로 오신 그 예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가 영생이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자는 뭐예요? 살인하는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십육 절 말씀 보시면요, 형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형제가 있고 십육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형제들이 나오죠. 형제들이 나와요. 이 형제들은 복수로 기록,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위해서, 그 형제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제 우리 형제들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뭐가 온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왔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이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서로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 것과 똑같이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새겨야 되는 거예요. 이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동정과 우리의 연민으로 어떻게 좀 남을 잘 대해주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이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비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고 하면은 우리 안에 그냥 괜히 또 너무 좀 좋은 것들만 기억하시려고 하시는데 최고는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여러분들. 이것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사랑이시고 우리의 영혼들을 서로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고 우리가 고백하면서도 우리의 실상은 실제로 그렇지 않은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보다 우리가 남들에게 무엇인가를 더 해주는 것을 더 큰 것으로 여길 때가 많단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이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동정과 연민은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그 사람에게 잠깐의 유익은 줄 수 있지만 그들의 영원한 생명을 살리지 못합니다. 진짜 사랑은 뭐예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 함께 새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여러분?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계명을 지키는 이 현장 가운데 제일 중요한 실천이 뭐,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예배 현장 있지 않습니까? 예배 현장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나누고, 여러분들이 주어진 목장 가운데 그리스도를 나누고, 교육부서에서 그리스도를 나누고, 소그룹에서 그리스도를 나누고, 여러 가지 우리가 주어진 행사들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나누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계명을 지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는데 최선을 다하여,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만이 여러분들 우리를 죄에서 떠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인 것입니다. 우리의 정욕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 하나님의 중심에서 멀어지게 하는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한번 우리를, 우리의 좀 실상을 돌아보면 이러한 모임들이 자꾸 어떻게 퇴색되어져 갑니까? 네, 뭐 형식주의로 많이 변해가죠. 주보에는 기록해야 되니까. 네, 뭐 이렇게 형식주의와 어떤 행위주의로 많이 물들어갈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 이게 인간의 어떤 연약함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것들, 이러한 생활은 그 중심이 어디에 있냐면은 하나님에 있지 않겠죠, 당연히. 행위주의와, 행위주의와 공로주의의 율법주의의 가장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그 행위와 공, 그 율법을 통해서 자기의 공로를 챙기고 자기의 의를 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그 중심이 한참 빗나가 있죠? 하나님에게서 빗나가 있는 거예요. 죄입니다, 여러분들. 형식주의와 공로주의는 우리의 죄를 양성하는 거예요. 자기의 정욕을 만드는 거예요. 자기를 높아지게 만드는 거예요. 십자가는 여러분 이렇게 자기의 행위와 공로를 벗어버리고 우리 함께 이 십자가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날마다 이 새계명 안에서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말씀을 나누시고 함께 자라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이제일교회, 진짜 영혼을 살리는, 살리는 이 우이제일교회가 되는, 우리 공동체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